국민건강보험공단에 따르면 불면증으로 병원 진료를 받은 사람은 2016년에만 54만 3천여 명, 2018년에는 60만 명을 넘어섰고 2019년에는 63만 4천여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매해 5% 이상 늘고 있는 셈이죠. 이처럼 수면 장애를 겪는 현대인들은 어렵지 않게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숙면하고 있나요? 수면 시간은 단순한 휴식 시간이 아닙니다. 자는 동안 뇌에서 일어나는 중요한 활동인 글림프 시스템과 관련이 있죠. 몸속에서 만들어진 노폐물은 림프계에 모인 뒤 혈관으로 흘러 소변으로 배출되는데요. 뇌 역시 산소 소비량이 많고 활발하게 사용할수록 다양한 단백질의 노폐물이 축적됩니다. 그러나 뇌에는 림프계가 지나가지 않고 대신 신경교세포의 표면에 물을 흡수하는 시스템으로 노폐물을 배출하는데요. 뇌척수액이 뇌 안으로 흡수되어 노폐물을 씻어내죠. 이것을 글림프 시스템이라고 부릅니다. 최근에 이 시스템이 수면 중에 활성화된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깨어있을 때도 노폐물이 제거되긴 하지만 잠을 잘 때 4배에서 최대 10배 정도 활발해지죠. 깨어있을 때는 뇌에 다양한 자극이 들어오며 여러 가지 일들을 처리하느라 뇌가 바쁜 상태입니다. 그러나 잠에 빠지면 감각이 차단되므로 노폐물을 집중적으로 제거할 수 있기에 효율적인 청소가 가능합니다. 이것은 다른 말로 수면이 부족하면 뇌에 쌓인 노폐물이 충분히 처리되지 못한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수면 부족을 가볍게 넘기면 안 되는 이유는 여기에 있습니다. 아밀로이드 베타 등의 노폐물이 쌓인 채로 처리되지 못하면 알츠하이머 등의 인지증이나 신경질환이 일어날 위험이 높아진다는 사실도 새롭게 밝혀졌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쉽게 잠들 수 있을까요? 수면을 위한 키포인트는 바로 낮은 체온입니다. 체온은 개인마다 조금씩 다르지만 평균적으로 사람의 신체는 낮보다 밤의 체온이 0.7도 정도 낮습니다. 밤에 체온이 낮아지면서 졸음이 오고 꿀잠을 잘 수 있는 거죠. 이렇게 말하면 의문을 품는 사람들도 있을 겁니다. 보통 몸이 따뜻해야 잠이 잘 온다는 느낌을 받기 때문인데요. 사실 수면의 중요한 열쇠인 이 체온은 우리가 체감하는 온도가 아닙니다. 손발의 피부와 같은 몸의 표면 온도가 아니라 심부 체온, 즉 몸 내부의 체온을 뜻하죠. 꿀잠의 비결은 바로 심부 체온에 있습니다. 깨어나서 활동할 때의 심부 온도는 피부 온도보다 일반적으로 2도 정도 높습니다. 심부 온도가 높을 때는 피부 등 표층부의 체온이 낮고 한밤중 등 심부 체온이 낮을 때는 반대로 표층부의 체온이 올라가죠. 이것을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갓난아기나 유아를 보면 되는데요. 졸음이 오는 아이의 손발은 매우 따뜻해지며 뺨에 홍조를 띠는 경우를 볼 수 있습니다.
심부 체온을 낮추기 위해 혈관을 확장시켜 혈액의 흐름을 좋게 하고 모세혈관에서 외부로 열을 내보내기 때문이죠. 열을 방출하기 때문에 심부 체온은 점점 내려가는 겁니다. 베개를 선택하는 것도 수면의 질을 높이기 위해 중요합니다. 머리에 열이 잘 빠져나가지 않는다면 뇌의 온도가 내려가는 것을 방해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밀착을 강조한 제품들은 몸에 딱 맞는 편안함을 느낄 수 있지만 동시에 밀착성이 높아 열이 쌓이기 쉬운 구조를 지니고 있으므로 반발성이 높은 베개를 사용하는 것이 체온을 낮추고 잠을 잘 오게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신체와 함께 뇌도 휴식 모드에 들어가게 하려면 자극하지 않는 것이 좋은데요. 기기를 사용하며 정보를 얻거나 뇌와 커뮤니케이션을 하는 행위는 뇌를 계속 자극하게 됩니다. 기기 사용뿐 아니라 무엇인가를 골똘히 생각하는 것만으로도 뇌의 활동은 활발해집니다. 끝없는 걱정과 불안 역시 우리를 잠과 멀리 떨어뜨려 놓게 되는 요인이죠. 잠이 오지 않는다면 걱정과 불안을 떠안는 대신 폭신한 베개나 쿠션을 끌어안는 것을 추천합니다. 이는 몸을 긴장을 풀기 쉬운 자세로 만들어주기 때문에 뇌의 생각을 멈추고 숙면을 취하는 데 도움을 주죠. 배가 고픈 상태에서 잠을 취하는 건 역시 건강한 수면 방법은 아닙니다. 공복의 상태가 되면 각성 수준이 높아지며 제대로 잠에 들지 못하게 되죠. 그렇다고 너무 배가 부른 상태에서 잠이 든다면 소화기관이 열심히 활동하고 있는 시간에 잠이 들기 때문에 잠은 들었으나 신체 기능에 휴식을 주지 못하는 상태가 되므로 수면의 질이 떨어지게 됩니다. 때문에 가장 이상적인 것은 소화 활동은 진정되었지만 공복을 느끼지 않는 상태에서 잠이 드는 건데요. 이 타이밍을 지키기 위해서는 적어도 잠자리에 들기 두세 시간 전에는 저녁 식사를 마쳐야 합니다. 수면 부족은 곧 수면 부채 현상으로 이어집니다. 수면 부채는 일정한 잠을 자지 않고 쌓이는 빚이며 이것이 지속될 경우 신체에서 다양한 기능 저하가 일어날 수 있죠. 안타깝게도 수면 부채는 오로지 잠을 통해서만 갚아나갈 수 있습니다. 다만 바쁜 현대사회에서 양껏 꿀잠의 잠을 자는 것이 불가능하다면 30분 미만의 낮잠이나 출퇴근 시간, 대중교통 안에서라도 짬을 내어 잠자는 것을 추천합니다. 이런 방법을 통해 신체의 피로를 풀어주지 않으면 부채는 끊임없이 쌓이기 때문입니다. 걱정이 가득한 밤, 좀처럼 잠이 오지 않는다면 보고 있던 휴대전화를 내려놓고 폭신한 쿠션을 꼭 끌어안아 보는 것은 어떨까요? 푹 자고 일어나야 걱정거리들을 물리칠 힘이 생겨날 테니까요.